안녕하세요. 오늘은 물상대위와 대상청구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물상대위는 물권편에 나오는 제도고요. 대상청구는 채권편에 나오는 제도라서 두 개가 이제 좀 분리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비슷한 기능을 하는 제도입니다. 어떤 부동산을 A가 소유하고 있어요. 근데 이 부동산을 국가가 수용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A는 소유권을 상실하게 되고 국가가 이 부동산을 원시취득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국가는 원래 돈을 줘야 되는데 아직 돈을 안 주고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역시 마찬가지로 A의 부동산이 국가에 수용이 돼서 국가가 원시취득을 했어요. 그리고 국가가 A한테 직접 돈을 줄 수가 없어서 공탁소에 수용보상금을 공탁을 했어요. 이런 경우도 물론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국가가 A의 부동산을 수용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국가가 A한테 수용보상금을 직접 지급을 했어요. 이제 A가 돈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국가에 수용될 경우에는 뭐 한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이 부동산에 B가 저당권을 설정을 했어요. 그 저당권자인 B가 있는 경우죠. 그런데 이처럼 부동산이 수용이 돼버리면 B의 저당권은 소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국가가 원시 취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저당권이 설정된 부동산을 수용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아무런 제한이 없는 부동산을 국가는 취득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저당권은 부동산이 수용돼 버렸으니까 B의 저당권은 일단 이 부동산에 대해서는 소멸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B는 너무 억울하겠죠. 그래서 이런 B를 구제하기 위한 제도가 물상대위인데요. 민법 342조는 질권에 대해서 이제 물상대위권을 규정하고 있는데 이게 저당권에도 준용이 됩니다. 그리고 한번 내용을 읽어보면요. 질권은 질물의 멸실, 훼손 또는 공용징수로 인하여 질권 설정자가 받을 금전 기타 물건, 요 받을이 중요하죠. 에 대하여도 이를 행사할 수 있다. 이를 행사할 수 있다는 건 결국 뭐냐면은 질권은 제일 중요한 효력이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니까요. 이를 행사할 수 있다는 것은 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다만 이 경우에는 그 지급 또는 인도 전에 압류하여야 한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민법 370조에 의해서 저당권에도 그대로 준용이 됩니다. 그러면 이 물상대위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냐? 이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 질물, 그러니까 저당 목적물의 멸실, 훼손 또는 공용징수가 있어야 돼요. 수용이 뭐 이런 공용징수의 대표적인 경우죠. 일단 이런 게 일어나야 되고요. 두 번째로 질권 설정자가 받을 금전 기타 물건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질권 설정자가 무슨 청구권, 금전 청구권이든 물건의 인도 청구권이든 이런 청구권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지급 또는 인도 전에 압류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압류까지 해야지 1번, 2번, 3번이 있으면은 행사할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우선 변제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수용이 됐으면, 첫 번째 경우에서 수용이 됐으면 1번 요건은 충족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A는 지금 국가에 대해서 보상금 청구권을 갖죠. 그러니까 저당권 설정자가 받을 금전이 있는 거죠. 요 2번 요건도 충족이 됐죠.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지급 전에 B가 압류를 했다고 한다면 3번 요건도 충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 압류는 꼭 B가 할 필요는 없어요. 만약 C가 압류를 했다고 하더라도 B는 이 압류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저당 목적물에 수용이 있었고, 그 다음에 A가 국가에 대해서 받을 금전이 있고, 즉 보상금 청구권이 있고, 세 번째로 B가 압류를 했건 뭐 C가 압류를 했건 하여튼 이게 이 보상금 청구권이 압류가 돼서 A한테 지급이 안 된 요 세 가지가 있으면은 B는 저당권자로서 이 보상금 청구권으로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이 물상대위입니다. 이 두 번째 경우도 마찬가지죠. 수용이 되면 1번 요건이 충족된 거고요. 그 다음에 공탁소에 대해서 A가 받을 금전이 있죠. 공탁금 출급 청구권이 있죠. 그러니까 2번 요건도 충족이 됐고, 그리고 지급받기 전에 압류, B가 했던지 뭐 C가 했던지 간에 압류가 돼 있으면 1번, 2번, 3번 요건이 충족되어 있기 때문에 저당권자였던 B는 이 공탁소에 맡겨놓은 금전으로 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우선 변제는 어떻게 받냐? 구체적으로 만약에 B가 최초로 압류를 했다고 한다면 B는 전부 명령을 신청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압류 명령 및 전부 명령을 신청해서 이 보상금 청구권, 이 공탁금 출급 청구권을 그대로 자기한테 넘겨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부 명령에 기해서 돈을 달라고 하면 국가라든지 아니면 공탁소로부터 먼저 돈을 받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 변제를 받는 거죠. 그 다음에 C가 먼저 압류를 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C가 경매 신청을 한 거죠. 그러면 이 보상금 청구권이라든지 그 공탁금 출급권에 대해서 이제 채권 배당 절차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B는 이 배당 절차에서 배당 요구의 종기 전까지 배당 요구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배당 절차에서 내가 우선권 있는 근저당권자였다라는 걸 증명을 해서 그러면 배당에서 1순위가 됩니다. C보다 우선순위가 된다는 거죠. C가 압류를 먼저 했더라도. 그래서 B는 먼저 받아가기 때문에 우선 변제를 받아갈 수가 있는 거죠. B가 압류를 했건 간에 C가 압류를 했건 간에 요 1번, 2번, 3번 요건이 충족되면 저당권자였던 B는 이 돈에서 A가 받을 돈에서 우선 변제를 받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당권의 효력이 그대로 보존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3번 경우에는 이미 국가가 수용보상금을 A한테 지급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2번 요건도 받은 금전은 안 되기 때문에 2번 요건도 충족할 수가 없고 이미 받아버렸기 때문에 3번 요건 받기 전에 압류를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미 수용보상금을 지급해버린 경우에는 B의 물상대위권은 소멸합니다.
왜냐하면 물상대위권은 1번, 2번, 3번 요건이 다 충족돼야지만 발생하는데 2번 요건도 충족이 안 됐고, 왜냐하면 받을 금전이 있어야 되는데 이미 받아버렸죠. 그러니까 받을 금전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당연히 그래서 압류도 할 수가 없는 경우죠. 그렇기 때문에 물상대위권이 소멸해버리고요. 다만 이제 A가 수용보상금을 지급받았기 때문에 A한테는 돈이 있는 거죠. 그래서 A가 돈을 써버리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 B는 A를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뭐 A가 이미 돈을 받아갖고 써버렸다 그러면 뭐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리고 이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가능한 게 이제 B의 물상대위권은 소멸했고 A는 돈을 받았기 때문에 부당이득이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C가 압류한 경우에는 배당요구 종기 전까지 배당요구를 해야 된다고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만약 배당요구 종기 전까지 배당요구를 못했어요. 이 경매 절차가 진행되는 것도 몰라갖고 그냥 멍하니 있는 상태에서 저당권을 말소돼버리고 그 다음에 배당도 다 끝났어요. 그럼 이제 B가 뒤늦게 C를 상대로 네가 받은 배당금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하라 라고 청구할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예, 이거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경매 절차는 적법하게 진행되었고 이 기회를 놓친 거는 B의 잘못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부당이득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B는 뭐 수용이 된다든지 이런 얘기가 있으면 이걸 이제 주의 깊게 보고서 수용보상금이 보통 공탁이 되겠죠. 그러면은 빨리 지급 전에 압류를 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이제 물상대위, 이제 질권자나 저당권자가 갖고 있는 물권에 관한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상 청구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대상 청구도 똑같은 경우에 발생합니다. 위와 똑같은 경우에 발생하는데요. 똑같죠? A가 소유하고 있었는데 국가가 수용을 했고 A는 소유권을 상실했고 국가가 아직 돈을 지급하지 않은 경우, 그 다음에 A 소유였던 것을 국가가 수용을 했고 국가가 수용보상금을 공탁서에 공탁한 경우, 그 다음에 A 부동산을 국가가 수용하고 그 다음에 A에게 수용보상금이 지급된 경우, 이제 세 가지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A가 이 부동산을 B에게 팔았어요. 팔았는데 그 다음에 B는 매매된 까지 다 지급을 했어요. 다만 이제 등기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등기를 맞춰주지 못한 상태에서, 그러면 어디까지나 소유권자는 A죠. 등기가 안 됐으니까요. 돈을 안 만다 지급해도. 이 상태에서 만약 이런 수용이 발생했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B는 물상대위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물상대위는 질권자랑 저당권자에게만 주어지는, 법에서 그렇게 정하고 있잖아요. 342조랑 370조에서. 그런 사람에게만 인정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매수인인 B는 물론 소유권 이전등기 청구권을 갖고 있긴 하지만 이 물상대위는 발생할 수가 없는 거예요. 법이 이런 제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럼 B는 어떻게 구제를 할 수가 있느냐를 생각해 보겠는데요. 법에 이런 342조는 370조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판례법으로 일종의 판례가 인정한 제도로서 인정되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대상청구입니다. 이거는 법에 민법을 암만 찾아봐도 대상청구라는 말은 나오지 않아요. 판례는 대상청구라는 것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어떤 경우에 발생하냐면은 첫 번째로 채무가 후발적으로 이행불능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로 그 대가로 채무자가 그에 대신하는 이득을 취득해야 됩니다. 이 채무가 후발적으로 이행불능됐다는 거는 A는 B에 대해서 이전 등기를 넘겨줄 의무가 있는데 이 의무가 이 수용으로 인해서 이행불능이 됐죠. 이럴 경우를 후발적으로 이행불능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후발적 이행불능은 요 위에 1번이랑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매매 목적물의 멸실, 훼손 또는 수용으로 인하여 요거랑 거의 똑같습니다. 요거랑 요거는 일종의 공통되는 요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상대위의 1번이랑 대상청구권의 1번 요건은 거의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판례가 요구하는 요건, 채무자가 그 대가로, 그 이행불능의 대가로 이 수용으로 인하여 대신하는 이득을 취득한 경우. 그러니까 여기서는 청구권을 갖게 되는 거겠죠. 똑같이 보상금 청구권을 갖게 되고 여기서는 공탁금 출급 청구권을 갖게 되고 그런 이득을 얻은 거죠. 여기서는 수용보상금을 지급받은 이득을 얻었죠. 그런데 이 두 번째 요건을 살펴보면은 앞서 두 번째 요건은, 물상대위의 두 번째 요건은 질권 설정자가 받을 금전 기타 물건이 있어야 돼요. 질권 설정자가 받은 금전 기타 물건에 대해서는 물상대위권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했죠. 청구권 상태로 남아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대상 청구에서는 받은 금전에 대해서도 대상 청구권이 성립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위 2번의 요건보다는 이 대상 청구권의 2번의 요건이 범위가 더 넓습니다. 아까 요 세 번째 받은 금전에 대해서는 물상대위권은 발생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이 세 번째 경우 받은 금전에 대해서도 대상 청구권을 성립하기 때문에 이 면에서 더 범위가 넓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 3번의 요건, 물상대위권에서 지급 또는 인도 전에 압류해야 되는 그 요건이 있었는데 대상 청구에서는 그런 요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상 청구가 좀 범위가 더 넓다고 할 수 있겠죠. 성립하는 범위가. 요 첫 번째 사례, A의 부동산을 국가가 수용했고 보상금을 아직 지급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수용이라는 거는 채무의 후발적 이행불능 사유에 해당되고요. 첫 번째 요건이 충족되고요. 두 번째로 그 대가로 대신하는 이득을 취득한 경우, 그러니까 A는 지금 보상금 청구권을 취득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 대상 청구권이 성립을 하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경우에도 수용이라는 것은 후발적 이행불능에 해당되고요. 첫 번째 요건, 두 번째 요건, 공탁금 출급 청구권을 이제 A가 갖게 됐으니까 그 대가로 대신하는 이득을 취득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경우에도 대상 청구권이 성립하고요. 세 번째 경우를 보더라도 역시 수용이 됐기 때문에 후발적 이행불능이 있었고, 그 다음에 돈을 받았죠. 그 대가로 대신한 이득까지 취득을 했죠. 그래서 이 경우에도 대상청구권이 성립을 합니다. 매수인인 B는 매매대금을 지급했고 등기만 마치지 못한 B는 A가 받은 이익의 상환이나 양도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B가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상환 청구를 하면서 대금 지급을 하면 되는 겁니다. 물론 양자는 동시이행 관계에 있겠죠. 그래서 B는 A가 받은 이익의 상환이나 양도 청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상 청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경우에는 B는 A를 상대로 해서 양도 청구 소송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보상금 청구권을 나에게 양도하고 이 양도 사실을 국가에 통지하라 라는 그런 소송을 하면 되고요. 두 번째 경우에도 A를 상대로 소송을 해서 공탁금 출급 청구권을 나에게 양도하고 그 양도 사실을 국가에 통지하라, 공탁소에 통지하라 이런 식의 소송을 하면 되는 거고요. 세 번째 경우에는 이미 돈을 지급받았기 때문에 어떤 청구권의 양도의 형태가 아니고요. 그냥 A를 상대로 해서 너 지급받은 돈이 100만 원이면 100만 원을 나에게 지급하라 라고 그냥 일반적인 금전지급 청구를 하면 됩니다. 다만 이제 물상대위 같은 경우에는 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우선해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밑에 대상 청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채권에 불과하기 때문에, 채권적 권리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 물상대위권에서 인정되는 그런 우선 변제권은 없고요. 만약 채권자가 경합을 한다고 한다면은 어떤 우선권을 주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양도 청구를 한다고 한다면은 선양도자가 있고 대항요건을 갖췄다 그러면 이 양도 청구는 소용이 없겠죠. 그리고 이 금전지급 청구를 한다고 하더라도 뭐 동순위 채권자들이 있으면은 안분배당을 받아갈 거고요. 그래서 우선하는 효력은 없지만 이 물상대위보다는 더 넓은 범위에서 인정된다는 거를 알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